응, 나 호랭이 띠야. 그래가지고 내가 싸납잖아. 안 칼진 이유가 그거야. 내가 호랑이 띠거든. 그 내가 예전에 사주를 봤는데 내가 말이 많잖아. 목소리 까랑까랑하고 말이 많잖아요. 그 이유가 그거라던데? 내가 전생에 닭이었대. 전생에 닭이었는데 그 닭이어서 원체 시끄러웠는데 이제 호랑이가 되니까 그래서 이제 막 신나서 떠드는 거라 그랬어. 사주 보는 거 좋아하죠. 그래가지고 원래 닭이었는데 그 호랑이로 태어나니까 이제 아무도 날 못 말리니까 신나서 떠들고 다닌대요. <laughs> 그게 또 올라간 거지. 엄청 시끄러운 이유가 그거라 그랬어. 말 진짜 많아. 누가 봐도 닭이라고 치고 있어. 전생에 닭. 아니 뭔 소리야. 맞아. 기독교인이라서 이거 재미로 보는 거지. 믿진 않아요. 재미로 한번. 히히 아무도 날 막을 수 없어. 뭐 불이 큰 거 고중이야. 어이가 없네. 예전에 그런 사주가 있더라고. 그래서 한번 아 그래서 그런가? 이런 생각은 있지. 나는 이 말로 하는 걸로 했을 때 잘 된다 그랬어. 아니 안 믿어요. 그냥 생각만 하고 있는 거지. 왜요? 님 무슨 띠인데 호랑이랑 사이 안 좋은 띠가 있어? 튀긴다 해서 돼? 나 지금 튀겨지는 중. 용이랑 호랑이랑 안 좋아? 맞아. 닭이랑, 아, 뭐지, 그, 개랑 원숭이랑 사이 안 좋은 건 알았는데. 백호는 아닐걸요? 아, 용호상박. 아, 맞네. 맞네. 용이랑, 용이야? 그럼 나랑 안 맞아? 용이랑 호랑이랑 싸우면 누가 이겨? 근데 용이 이기지 않을까? 아니, 근데 용은 날아다니는데, 당연히 용이 이기지 않을까? 그치? 개랑, 원숭이랑 견원. 응. 자, 영어 상박이야, 그런가? 무슨 호랑이? 한번 볼까? 98년 호랑이띠? 그냥 일반 호랑이띠인가? 98년 호랑이. 그러니까 나도 용이 이길 것 같아. 무인년이라는데? 그냥 호랑이 아니야? 뭐 백호나 이런 건 아닌 것 같은데? 그치? 하긴 그치? 누구 이기면 그 싸움 언급이 안 되지. 근데 그냥 호랑이 같은데? 아, 띠 색깔 붙이기 전부터 색깔 다 있어? 그래? 그럼, 아, 여기 있네. 띠별 색깔. 있네. 보자. 98년도, 28년도부터 나오면 어떡해. 기다려. 98년. 나는 황호야. 황금호랑이. 헉! 나 황금호랑이. 이야, 어쩐지 내가 돈을 좋아하더라고. 어쩐지 내가 돈을 좋아하더라. 다 이유가 있었네. 내가 돈에 미친 게 아니라 내 띠가 원하고 있었던 거야. 골타. 용이 호랭이를 죽이고 용은 큰 부상을 줬다는 게, 아, 그래? 하긴 근데 용을 이길 순 없을 것 같아. 화장실 가더만? 황금호랭이 어쩐지 아까 만화에도 금목걸이. 아, 맞네. <laughs> 내가 쇠독 있는 이유가? 혹시? 혹시 내가 쇠독이 있는 이유가?
개웃기네. 잡으면 보물 떨구나요? 네, 저 잡으면 그거 줘요. 그 초보자의 장비 그거 나오고요. 스켈레톤 조화 나와요. 절레절레? 아, 황금용이야? 와, 완전 용호쌍박이네. 그럼 약간 그 띠에 따라 색깔 다르나? 예를 들어서 황금 호랑이랑 그 흰색 호랑이랑 있으면은 황금 호랑이가 이기지 않을까? 그치? 약간 그런 느낌인데. 아닌가? 그러니까 근데 솔직히 백호도 간지 나는데 검은 호랑이면? 싹간지 아니에요 솔직히? 황금도 간지나긴 하는데 난 솔직히 검정색이 제일 간지인 것 같아. 어 맞아요. 검정색 호랑이 생각해봐. 와, 벌써 벌써 간지나. 그니까 뭔가 검정색 용, 검정색 소, 검정색 뭐 쥐, 검정색 뭐 다 검정색이 간지난다니까. 음양오행 색깔? 뭐 노란색, 검정색, 초록색, 뭐 하얀색, 빨간색 그거 얘기하는 건가? 응. 흑우? 그치? 어, 엄마. 왜 검은색? 아니지. 딱 흑우 이미지 말고 그냥 검정색 소만 생각하면 멋있어. 어. 택부심이 나온. 아니 나 마비노기 안 해봐서 뭔지 몰라. 마비노기에 뭐 색이 있어? 나 안 해봤거든. <clears throat> 약간 그런 거 있지 않겠어? 그래서 나는 호랑이 띠거든. 그럼 호랑이랑 뭐랑 사이가 좋아? 아, 악행에 빗대서? 어, 그래? 응. 아, 13년 해봤는데 재미없어요, 마비노기? 13년이나 할 정도면은 <laughs> 굉장히 재밌었나 본데? 아니, 설득이 안 되잖아. 17년 차인 나도 뭐죠? 17 내 말이 끝까지 한 것 같은데, 이거 설득이 안 되는데요? 아, 호랑이랑 양이랑 사이가 좋아? 호랑이랑 양이랑? 양띠인 사람. 양띠인 사람. 아, 호랑이 토끼랑? 말띠는 또 결혼 상대로 좋대? 설마, 윤성빈 말띠? 설마 윤성빈 말띠? 윤성빈이 94년이고, 1994년 2. 개띠인데? 아이, 개띠야? 알고 보니까 호랑이랑 개랑 사이가 좋은 게 아닐까? 파란 개? 호랑이랑 개랑 사이가 좋은 게 아닐까? <laughs> 개과랑 고양이과랑 좀 하긴 내가 또 호랑이, 아 맞네. 그래서 내가 약간 고양이과인가? 냥, 냥. 호랑이 띠여서?
냥. 물어봐. 02 말띠. 아, 02년생 말띠? 아, 02년생? 아, 좀 아래로는 없어. 그 위로는 없어? 아래는 좀. 02년, 02 좀 그렇고. 범띠와 잘 맞는 띠. 방제 왜? 뭘로? 맞지마 거슬려? 왜 뭐라 돼 있는데 지금 방제? 아이구나. <laughs> 아이구나. 쏘리. 그냥 봐. 그냥 봐. 호랑이는 워낙 용맹하고 용감하고 위풍당당하고 자신감 있는 모습을 느끼게 해주는 동물인데요. 네, 에어컨 없어요. 이러한 범띠와 좋은 궁합인 띠, 반대로 범띠와 상극 궁합인 띠를 알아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범띠 성격의 장점. 언제 어디든 매사에 힘이 넘치며 열정적으로 모든 일을 처리해요. 용맹하고 용감해서 용기가 넘치며 의리에 있어서 주변 사람들을 리드하는 리더적인 성격이 강해요. 모든 적극적이고 모험하고 도전하기를 좋아하는 범띠. 이런 범띠와 잘 맞는 띠는 어떤 띠가 있을까요? 네, 범띠예요, 저. 성격의 단점. 아니, 봐봐. 범띠와 상극 궁합인 띠를 알아볼게요. 좋은 궁합 띠를 알아볼게요. 그 다음에 범띠와 잘 맞는 띠 어떤 띠가 있을까요? 아, 띠, 무슨 띠가 있는데 장점, 단점, <laughs> 내 말이야. 이거 글을 왜 이딴 식으로 써? 내 말이야. 나올라나? 좀 기다려보자. <laughs> 아, 끝까지 가볼게. 내 말이, 글 맥락이 나가니까. 비밀 댓글? 범띠 성격의 단점으로는 범띠 열성적인 모습이 너무 거칠고 야생적으로 보일 수 있어서 남을 배려하는 부분에 있어서 부족해. 헉! 네, 저 25살이에요. 고집이 세고 이기적인 면. 헉! 나예요. <laughs> 너무 지나치게 섬세한 결벽증? 이건 아닌데. 이건 아니에요. 결벽증 없거든요. 이건 나 아니야. 너무 무도하게 도전, 용감한 오히려 일을 그르칠 수 있어요. 맞아, 배려 나쁘진 않아요. 근데 약간 이 배려가 진짜 상대방을 생각해서 하는 배려긴 한데 약간 내 생각해서 하는 배려도 있어. <laughs> 그 유당불내증도 배려하지 않는 거거든. 맞아, 스티커 모으는 거 보면 아, 또 결벽증인가? 스티커 모으면? 그 다음에 또 무모하게 용감하고 이기는 범띠, 이런 범띠의 상극가 어떤 때일까요? 이제 과연 나올까? 진짜 나올까? <laughs> 내 말이 과연 나올까? 아! 언제 나와? 아, <laughs> 장난 지금 왜 나와? 내가 죽여버려. 갱두목은 왜 나와?
맞아, 어이가 없네. 갱도 한국에서 웬 말이야. 내 말이. 그 다음은 뭘까? 좋아요. 아, 나왔다. 드디어 나왔다. 말띠 가장 좋은 범띠. 범띠랑 잘 맞고 말띠, 개띠, 돼지띠랑 잘 맞네. 우리 엄마 돼지띠인데 나 엄마랑 안 맞는데. 그러니까 개 있네. 어쩐지 내가 윤성민이 좋더라. 우리 엄마 돼지띠거든요. 엄마랑 나랑 안 맞는데. 난 범띠 말띠 진실함이 범띠에 잘 맞는. 아, 내가 말띠랑 최고래. 말띠인 사람. 말띠랑 내가 최고로 잘 맞나봐. 아, 먹잇감이어서? Good idea. 말띠예요? 개띠인데 출생신고 정정. 아, 그래. 정정하고 와. 힝. <laughs> 말도 안 되는 소리. 말띠 사람. 그 다음에 이제 뭐야? 아, 그 다음에 개띠와 범띠는 윤성민과 나는 내가 난관에 부딪혔을 때 윤성민으로 인해서 잘 참고 견뎌낼 수 있어요. 맞아요. 약간 세상이 우울할 때 윤성민 사진을 봐. <laughs> 그러면 이 힘든 세상 잘 참고 견뎌낼 수 있어. 성민 오빠 고마워. 아, 너 94년생이 개띠야. 윤성민이 94거든. 그래, 그런 의미네, 그런 의미. 그 다음에 소스와 범띠 궁합으로 쥐띠, 범띠, 양띠. 아, 범이랑 범은 그냥 그렇대. 범이랑 범은 그냥 그렇나봐. 응. 아, 다른 여자 데리고 가면? 그럼 뭐 어쩔 수 없지. 남의 남자를 가져올 수 없으니까. 뭐, 나 한번 이제 상극 볼게, 상극. 닭띠와 용띠가 있네. 아, 다 범띠는 용띠에서 힘과 분별력을 받기도 한다. 아, 약간 그래도 완전 완전 상극은 아닌가 봐. 근데 최악이 소, 토끼, 원숭이, 뱀. 윤성빈. 소, 토끼, 원숭이, 뱀이 제일 안 좋대, 나랑. 아, 한 산에, 그치, 범 두 마리는 있을 수 없지. 못 잡아먹어서? 그런가 보다. 덤벼라, 이거? 뭐야, 무슨 띠야, 님들. 님들 무슨 띠야? 당장 얘기해. 아, 뱀띠였어? 소띠야? 아, 근데 내가 님 아버님하고 결혼하는 건 아니잖아요. 아, 안 좋아요? 근데 이런 거 다 가짜인 거 알지? 이런 거 다 가짜야. 가짜야, 알지, 알지? 소띠야? 아유, 가짜야, 가짜. 이런 거 믿지 마. 믿지 마, 믿지 마. 사실 나는 범띠가 아니라 여우띠가 아니었을까? <laughs> 정말 진짜 나쁘면 가짜고 하여튼 웃겨. 그러니까 그치, 가장 딱 중간에 이제 같은 범띠인 거. 난 박스띠 할래, 박스띠. 응, 이제 도착한 거야? 그다음에 범띠랑 소띠는 워낙 힘이 좋아. 범띠가 나랑 소는 피해야 되나봐. 소는 피해야 되나봐. 소의 힘을 내가 못 이긴대. 그 다음에 토끼띠는 나를 약 올린대.
범띠만 피해 되게 보게 되지만 범띠는 그저 너를 그렇게 이해해준다. 누구냐? 토끼? 토끼띠 나오세요. 내가 한번 볼게. 만약에 토끼띠인 사람이 나한테 만약에 토끼띠라 했는데 그 사람이 약간 평소에도 나를 열받게 했던 사람이면은 약간 이게 확실한 거잖아. 신빙성을 보자고. 토끼띠인 사람. 토끼띠예요? 아니, 님 그렇게 막 나를 열받게 하진 않는데? 열받게 하진 않는데? 없어, 없어? 더 없어, 토끼띠? 어. 응, 당해주는 거지. 내가 당하는 게 아니라. 딱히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응. 그러면 혹시 뱀띠인 사람? 나 이게 나를 칭칭 감고 휘둘른대잖아. 그럼 뱀띠가 그러면 나 지은할라 그런다는 거 아니야? <laughs> 맞지? 지은할라 그러는 거 아니야? 자가를 물라고요? <laughs> 이러고 있네. 지은한다는 거 아니야. 날 칭칭 감는 쥐띠인 사람 나오세요. 내가 볼게. 저 평소에 지은하는 사람인지 아닌지. 소띠인데 널 이긴다고? 그니까, 토끼 난데요. 가끔 놀려도 쿠온이 많이 참아주는 것 같긴 해요. 아니지. 내가 참는 거는 님이 참는 거에 비하면은 세 발의 피 아닐까요? <laughs> 저거 진짜 가끔 가다가 놀리는 건데, 너희들 약간 흐흐 하면서 놀리는 거예요. 라고 티를 잔뜩 내시거든요. 근데 <laughs> 나는 맨날 놀리는데, 방송 나락 보낸다, 아니야? 쥐띠야? 아, 이러네. 아, 원숭이띠와 범띠 궁합은 장난심하고 이런저런 거짓말과 장난으로 범띠를 바보로 만들어요. 원숭이띠 나와. 누구세요? 원숭이띠인 사람. 원숭이띠야? 날 바보로 만드니? <laughs> 너? 너 나를 바보로 만드는구나. 맞는 것 같아. <laughs> 이미 누구냐? <laughs> 바보로 만들었어요? 좋아, 흙으로 만드는 원숭이. 범띠야 썩 잘 맞지 않은 띠인 용띠는
나 원숭이띠인데 꺼져줄게. 잘 살아.
봐봐. 이렇게 하면 내가 또 매달리게 만들어가지고 나 바보 만들라고. 맞지? 진짜 웃긴다. 넌 날 항상 날 바보로 만들어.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호루라기 만든 거밖에 없는데? 그것 때문에 놀림당하잖아요. 과학이야, 과학. 범띠와 썩 잘 맞지 않는 띠인 용띠는 보기에는 좋아 보이지만 급격히 사이가 나빠질 수 있어요. 이 사람이 아까 용띠라 그랬거든요. 사이가 좋아 보이지만 급격히 사이가 나빠질 수 있대. 맞아, 이해했어요. 그것 때문에 <laughs> 아직도 놀리고 있단 말이야. 토끼띠의 교활함으로 범을 쥐었다 폈다 해서 범띠를 힘들게 해요. 토끼랑 토끼 또 누구야? 토끼띠 누구야? <laughs> 날 교활함으로 나 쥐락펴락한 사람 누구야? 지은 누구예요? 내 말에 지은 누구야? <laughs> 여기 있네. 아, 토끼 조용아? 나를 교활함으로 쥐락펴락한대. 아, 소띠는 나를 힘으로 휘두르려고 한대. 그 다음에 나랑 잘만 쥐띠는 범띠를 즐겁게 해주려고 노력하다 결국엔 쥐띠가 힘이 빠지게 된대. <laughs> 쥐띠인 사람 미안해.
미안해, 쥐띠인 사람. 미안해. 찍찍이들아, 미안해. <laughs> 내 말에 진짜 기빨리네 봐. 어머, 찍찍이들아, 미안해. 괜찮니? <laughs> 뭘 돈똥이야. 돈똥이야. 미안해. 귀여운 찍찍이들. 아, 너 지가 기가 다 빨리는 거지. 지를 흔들어서 지은이었던 거. 뱀이 나랑 안 맞는데 님 뱀띠예요? 뱀이 지은한데 나를 칭칭 감는데 뱀이. 돼지띠랑 이거는 아 평범하다고? 아 진짜? 아 닭곰님이 나 지은할 건가 봐. 나와 있거든 여기. 어디 있더라? 봐봐, 뱀띠가 범띠를 칭칭 감고 휘둘른대잖아. 범이씨요 잘 지내요. <laughs> 봐봐, 또 나간다는 것 마냥. 응, 봐봐, 나간다고 이렇게 나를 내 마음을 흔들리게 하는 거지. 과학이네. <laughs> 과학이네, 과학이야. 착해 말띠야? 말띠야, 말띠? 응. 개띠는 범띠에 잘 맞는 가장 이상적인 궁합이래. 개띠가. 아, 개띠가 나랑 이상적이래. 이상적, 이상적. 님이랑 나랑 이상적인가 보다. 윤성빈도 개띠거든. 그 다음에 닭띠는 나의 구박을 받으면 살아간대. 이거 혹시 닭띠 있어요? <laughs> 용띠, 하긴 그치. 용띠가 최강인 거지 뭐. 내 구박받고 있는 사람 중에 누가 있나? 닭띠가? 근데 내가 딱히 구박하는 사람은 없잖아. 아니, 아버님을 내가 구박할 일은 없잖아요. <laughs> 아니, 이 중에 있냐고. 내가 님들 부모님을 <laughs> 구박할 일은 없잖아. 아, 용이랑 뱀이랑, 아, 약간 닮아서 그런가? 영상 고백하자고? 나중에 나 에어컨 생겨가지고 좀 뽀송뽀송하고 이쁠 때 한번 해보자고. 원숭이띠가 범띠 상극으로 범띠를 거짓과 장난을 바보 만들고. 양띠는 범띠에게 그저 연약하게 잡아먹혀서 양띠와 상극. 어머, 어떻게 내가 잡아먹나봐. <laughs> 양이랑 사이 좋다며. 범이랑 나만 사이 좋다 느끼는 관계였네. 아, 6년 차이가 최악이래? 내 말이. 어머, 양띠 있니? 미안해. 아, 내 말이 범 입장에서만 좋았던 거임. <laughs> 야, 도시락이 지나가네. 내 말이 먹잇감이라 좋은 거였나봐. 내가 도시락이 지나가니까 좋았던 거였네. 아, 정말 너무한다 진짜. <laughs> 너무해. 꽁밥이. <laughs> 내 말이. 그 다음에 이제 말띠랑, 아, 서로에게 의지가 되고 힘이 되는 좋은 궁합이래. 좋네 좋네. 난 뱀띠랑 범띠는 전혀 맞지 않아. 잡혀 살아. 약간 이렇다네. 아, 맞아, 말띠야? 진짜? 그럼 네 어머님이랑 나랑 사이가 좋겠다. 아, 그렇게 하라고요. 에일님 어머님 안녕하세요. 반가 반가 룽이에요. 그 에일님이 제가 얘기 듣기로는 그 아드님께서 무슨 여캠 방송 보면서 돈을 왕창 쓰신다고 들었거든요. 그런데 쓰지 말고 여기다가 쓰도록 하세요. 제가 모아놓을게요. 그 아드님 장가 가셔야 되니까 제가 통장에 모아놓고 장가 갈 때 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